박사님 영화 허 보셨어요?
아, 영화 허?
네.
안 봤어요.
어? 안 보셨어요?
네, 명작이라고 그러던데.
어, 맞아요. 그 영화 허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인공지능?
어, 맞아요. 챗지피티 포오 아이폰 십육에 탑재돼서 나온다고.
어, 아이폰에만?
네, 구상.
아이폰하고 그 챗지피티 그 회사하고 서로 뭐 친한가? <laughs>
<laughs> 그게 뭐냐면요, 제 시선에 있는 카메라를 이렇게 보여줘요. 그러면서 이 인공지능이랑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내 앞에 있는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하면 박사님의 유튜브 이런 정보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인터넷상에 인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고 어쩌고저쩌고.
어, 그렇게?
그 정도까지.
어,
그래서 스마트 글라스라고도 하잖아요. 여기에 그 칩이 아예 탑재돼서 뭔가 들을 수도 있게 내가 보는 거를 정보를 바로바로 알아챌 수 있고.
나 같은 안면 인식 장애가 있는 사람들한테 유용하겠네.
어, 예.
전에 한번 만났던 사람입니다. 뭐 이런 거.
어, 맞아요. 박사님 그 고민 하고 계셨잖아요. 학회 가셨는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상대의 어떤 가족 이름을 좀 기억하고 싶은데.
음, 그렇죠. 입력을 해놓은 그런 데이터를 얘가 쭉, 어, 이 사람은 뭐 언제 만났었고, 애기 이름은 누구고 뭐 이런 식으로.
네.
어, 네.
좀 편리해지는 세상이 좀 더 다가온다. 지피티 포오한테 엑스레이를 한번 넣어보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궁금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음.
박사님도 한번 맞춰보시고 챗지피티 포도 맞춰보고.
일단 진단명은 그냥 크게는 Proximal tibia의 comminuted fracture하고 Proximal fibula fracture가 동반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면 그게 관절을 먹었거든요. 골절에서는 관절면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관절면을 침범했기 때문에 그럼 tibia plateau fracture라고 그러죠. Proximal tibia의 comminuted 분쇄골절, 관절을 침범한 분쇄골절, 이 진단명이 되겠고, 나이대는 뼈를 봐서는 관절 자체가 굉장히 깨끗하고 피질골의 두께나 이런 것들이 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또 뭐 건강한 사십 대 그 정도, 그 정도 골절은 굉장히 큰 힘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속도가 있는 교통사고나 아니면은 그 추락사고일 가능성이 많아요. 어, 혼자 넘어지고 이래서는 그런 골절까지 올 수가 없어요. 어, 챗지피티한테 이 사진의 진단명과 환자의 나이를 알려줘. 엔터. 이 사진은 무릎 관절 엑스레이 영상으로 보입니다. 관절 내 골관절염 소견이 보입니다. 정확한 진단과 환자의 나이를 알 수 없지만 이러한 영상 소견은 일반적으로 중년 이상의 연령대에서 흔히 나타나는 퇴행성 관절염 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너무 엉뚱한 <laughs> 답변인데, 근데 아까 내가 이십, 삼십 대라고 했는데 아까 너무 언뜻 멀리서 봐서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십 대라고 보기에는 좀 뼈가 약해 보여요.
<laughs> 딱 봐도. 네네. 일단 이 친구는 틀린 것 같고 한번 정답지를 제가
정답. 진단명은 proximal tibia fracture, car crash, 자동차 사고, 나이는 사십오 세, 남자.
지피티 완전 너무
자, 이 사진은 distal tibiofibula의 comminuted fracture. 어, 여기 이것도 꽤 큰 힘을 받은 거예요. 어, distal tibia인데 요거 crack이 joint까지 이렇게 내려가는데 지금 발목 관절이 안 보여서 발목 관절까지 먹은지는 모르겠어요. 진단명을 굳이 이야기하자면 distal tibia의 comminuted fracture, tibiofibula, 비골도 나갔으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방향으로 뼈 조각도 있고 있죠. 이게 comminution이 있는 거죠. 분쇄 골절. 그리고 골절의 방향이 이렇게 transverse 하잖아요. 그게 transverse. 근데 뼈를 보면 뼈는 되게 건강하고 젊은 뼈예요. 남자 뼈고, 나이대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남자. 그 다음에 이 골절의 원인은 이 정도도 꽤 큰 힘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것도 뭐 차 사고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격투기를 했다든지 여기에 그대로 뚫고 맞았다든지 그런 거죠. 환자의 다리 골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절 부위가 명확하게 보이며 정확한 진단명은 대퇴골 골절로 <laughs> 보입니다. 환자의 연령은 확실하지 않지만 성인 골격 구조를 가지고 있고 다친 기전은 이미지로는 알 수 없지만 일반적인 다리 골절은 낙상, 교통사고, 스포츠 활동 중 부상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직까지는 좀 수준이 정답을 보겠습니다. Distal tibia fibula fracture 되어 있고 left leg pain tenderness following motor vehicle collision. 이십 대 남자라입니다. 뭐 대충 맞췄죠.
그러니까요. 어떻게 그게 뼈만 봐도 그 <laughs>
다음. 아이고, 이거는 이제 소아골절이고, 어, 이제 성장판이 있잖아요. 이렇게 tibia하고 fibula 이쪽에 요거는 이제 segmental fracture라고 그래요. 이렇게 부러지고 이렇게 두 개의 다른 골절선이 따로따로 해가지고 다른 segment로 뼈가 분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tibia shaft의 segmental fracture가 되겠고, 이것도 엄청 큰 힘을 받은 거죠. 아마 교통사고의 가능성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 추락했을 때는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추락하면 주로 이 정도 이런 데 부러진 것보다 이제 뒤꿈치라든지 이런 관절 주변이 부러지기가 쉽긴 하죠. 어쨌든 교통사고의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보이고, 일단 여기 성장판이 있잖아요. 어, 성장판이 아직까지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성인은 아니고, 골격은 남자의 골격으로 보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secondary ossification center라고 그러거든. 이, 이게 나타나는 거는 뭐, 뭐 세 살, 뭐 다섯 살 요때 나타나니까 이미 이제 그 나이는 지난 거고, 요게 아직까지 붙지 않았다. 이 secondary ossification center 이런 데가 붙는 게 열세 살, 다섯 살 요 정도 돼야지 붙을 거거든. 한 일곱 살에서 한 열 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이 엑스레이 영상은 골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진단명, 환자 나이, 성별, 다친 기전의 정보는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의료 전문가가 환자의 병력과 <laughs> 검사 결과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응? 정보가 없구만.
Open tibia and fibula fracture. 음, 그치. Open fracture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어쨌든 segmental fracture고 나이는 일곱 살.
어, 정확하게.
어. Road traffic accident, 길에서 교통사고 났고 의식 불명이고 뭐 저거 그 정도로 이제 심한 골절이라는 거죠. 여기 이게 왜 개방성 골절일 가능성이 왜 굉장히 높냐면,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beak가 이렇게 beak가 있고 이게 그 뼈 안쪽 medial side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피부하고 뼈하고 완전히 딱 그냥 피골이 상접해 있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저, 저쪽에 뼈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돼 있다는 거는 뚫고 나왔을 가능성이 많은 거죠. 위에 거즈 같은 거 막 덮어놓은 흔적이 있잖아요. 이게 엑스레이 찍혔다는 거는 저 위에 거즈를 막 지금 덮어놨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거즈를 덮은 이유가 그쪽에 뚫려서 개방성 골절이라서 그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이 정도면 진짜 심각
응급수술입니다. 왜 응급일까요?
개방성이니까.
그렇지.
근데 이 괜찮아질까요? 이 정도인데 이 아이의 다리.
일단 치료를 잘 하면은 괜찮죠. 근데 치료를 잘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는 감염이 안 생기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저 정도 큰 힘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획증후군 같은 게 올지 안 올지도 잘 봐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개방성 골절이니까 이게 밖으로 나가는 길이 있잖아요. 압력이 높아졌더라 하더라도 피라든지 이런 게 나갈 수 있으니까 의외로 이런 데서는 구획증후군이 안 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정도로 큰 힘을 받았기 때문에 조직들이 부종이 심해지면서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잘 봐야 되고, 어쨌든 개방성 골절이니까 연부 조직 손상이 많고 그러다 보면 뼈가 잘 안 붙을 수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당장, 당장 치료에서 중요한 거고, 다 치료가 다 되고 나서 이 환자한테 뭐가 이슈가 될까요?
정신?
아, 그쵸. 트라우마, 정신적 트라우마도 남을 수 있으니까. 정형외과적으로는 이제 과성장, 다친 다리가 길어집니다. 보통은 저렇게 다친 쪽 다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 몸에서 피를 막 보내거든요, 스스로. 그러면 주변에 정상적인 그 성장판이 같이 피를 막 받아 먹겠죠. 그래서 보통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까지 길어지는 게 경우가 많고,
아, 어릴 때 그렇게 좀 골절 되는 거 좀 막는 게 좋긴 하겠네요.
나중에 이제 길이 차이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쭉 봐야죠. 근데 그게 성장하는 기간 동안 영원히 계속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보통 다치고 나서 한 일 년 반, 아무리 길어도 이 년 정도까지 그렇게 이제 과성장이 되다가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결국에 맞춰야 하는 이 되는 건 거잖아요.
아, 근데 길이 차이가 뭐 이렇게 많지 않으면 그걸 나중에 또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죠. 특히 이제 대퇴골 골절 이런 거 되고 나면 이렇게 맞춘 게 아니고 이렇게 겹쳐서 맞추어서 치료했었어요. 옛날에는. 이쪽이 길어질 거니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겹쳐가지고 일부러 짧게 만드는 거죠. 요즘은 이제 수술해가지고 안에다 고정을 하고 빨리 움직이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안 그랬거든.
어차피 누워가지고 추 달아놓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느 정도 뼈가 끈적끈적해지면 기부스하고 막 이런 식으로 길이 차이가 과성장 되는 거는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돼요.
영화 속 허처럼.
아, 아직 안 봤는데 한번 볼게요.
<laughs> 네네. 박사님의 마음을 이제 또 이해해 줄 수 있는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갤럭시는 없다면서요.
<laughs> 나오겠죠. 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 다음에는 한번 이 뭔가 영상 자료 뭐 이런 것들로 박사님 수술법에 대한 이야기도 좀 같이 한번 챗지피티와 나눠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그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